안녕하세요. 정윤지 사주타로입니다. 8월 달에는 휴가도 가야 하고 바캉스도 가야 하는 그런 계절이 왔는데요. 슬프게도 그동안 만남을 가졌었다가 헤어지셨던 분들을 위해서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는지 8월 달에 재회운을 타로로 뽑아보겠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하였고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재미삼아서 보시기를 바라겠고 너무 많이 연연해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재회운을 타로로 뽑아볼 텐데요. 헤어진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상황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다시 두 분이 재회를 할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재회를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면서 재회운의 타로 카드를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 2번, 3번, 4번 타로 카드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자꾸 끌리는 번호가 있다면 생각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뽑으셨나요? 시간 잠깐 드릴게요. 생각하시는 동안 복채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저도 기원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카드를 한번 펼쳐볼게요. 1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헤어진 이유가 뭔지를 들여다보니까 그동안 사귀면서 아직까지 청혼을 하지 않아서 이제는 결혼을 하든지 청혼을 해달라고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지금 사귀다 보니까 이제는 마음이 조금은 식어버린 느낌이 있어서 결혼을 하고 청혼을 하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가 좀 무력해졌고 관심이 많이 시들해진 상태라서 바쁘다고 핑계대고 피곤하다고 핑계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들이 또 많아지고 서로에 대한 마음의 고통과 상처가 있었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서로 사랑을 한다면 결혼을 통해서 가정을 꾸며보자고 했던 부분도 있었는데요. 이분한테는 결혼 자체가 아직까지는 마음에 부담이 컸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부분이 아직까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태로 되다 보니까 현재 여러 가지로 무력한 상황이다 보니까 결혼까지 가기에는 내가 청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지금 아니기 때문에 지키지 못할 생각이라면 헤어지는 것이 낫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지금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보니까 마음을 주고받고 사랑을 했었던 생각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사랑에 빠졌었고 두 사람이 서로 인연을 맺어서 계속 좋은 관계가 만일에 이루어졌었으면 어떻게 될까 하고 생각도 해보고 서로의 우정과 행복을 사랑으로 통해서 서로 보듬어서 마음에 상처를 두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도 생각도 해보고 지금은 이제 사랑에 대한 약간의 실망도 하고 만족스럽지 못했던 부분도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골고루 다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성적인 부분을 많이 지금 생각을 하고 느끼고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또 자기 자신이 또 추구해야 되는 그런 재물이나 소유물에 대해서 집착이 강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뺏기면 또 안 되기 때문에 더욱더 자기 자신을 또 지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에 대해서 더욱 집착하고 있고 또 소유하고 싶은 생각이 많아져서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분이 재회를 할 수 있는지를 보니까 지금 이 상태로 있는 것이 스스로 다 만족을 느끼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심리적인 안정을 스스로 즐기기 위해서 지금은 홀로 있는 것이 좋다라고 지금 허영을 부리는 마음도 사실 있는데요. 지금 알 수 없는 생각으로 지금 보이는 카드가 지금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아주 힘겨운 삶 때문에 아직까지는 정신적으로 뭔가 그래도 압박을 받고 있는데 겉으로는 아, 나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속으로는 마음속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머릿속도 구름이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마음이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그 마음의 탈출구를 찾아서 나오는 것이 굉장히 많이 힘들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새롭게 재회할 수 있는 소식을 갖다 주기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조금은 힘들 것 같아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도 지금 보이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도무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지 지금 당장 보이지도 않고 힘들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평정심을 유지를 하면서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이 사람에 대해서 너무 마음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고 또 잘 헤어졌다는 마음도 있고 이런 마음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자기 자신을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상황으로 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제 나도 자유롭게 마음을 먹고 여행도 다니면서 새로운 사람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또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모든 마음을 다 내려놓고 텅 비우다 보면은 생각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에서 좋은 새로운 인연의 어떤 그런 만남이 또 기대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헤어진 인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말고 모든 것을 훌훌 털어버리고 새로운 만남을 기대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2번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아보았는데요. 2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두 분이 진짜 헤어진 이유를 살펴보니까 서로 마음이 잘 안 맞아서 갈등도 있었겠고 서로 다툼도 있었겠다라고 보이는데요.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의 갈등 속에서 서로에게 싫어하는 언어도 사용을 했었었고 두 분 모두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받았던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두 분이 사랑했던 관계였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수직관계가 있었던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요. 무관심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지나친 간섭과 통제를 하다 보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상하 관계처럼 행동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것 때문에 서로가 눈치 보고 마음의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로 사랑을 했어도 서로 구속을 하고 또 소유물로 생각을 하고 즐겁게 지내기 위해서 양보를 해주고 배려를 해줘야 하는데 나만 바라봐, 나만 쳐다봐, 다른 것들을 보면 절대 안 돼, 뭐 이런 형식으로 되는 어떤 의심병까지 있을 수 있는 상황까지 있었겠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색깔에서도 보면 마음 상태가 뭔가 결여되어 있는 상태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서로에 대한 마음의 공포도 조금은 있었겠고 불안한 마음도 있었겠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서로 보이지 않는 압박 속에서 어찌 보면 잔소리나 지나친 간섭으로 자신만을 소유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커서 진짜로 헤어진 상황으로 보여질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나 보니까 헤어진 상황이 너무 갑자기 벌어진 상황이라서 자기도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주변 환경 속에서 변화가 또 생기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렇게 분노가 꽉 차 있는 모습으로 지금 비춰 보여집니다. 자기 스스로는 마음을 오픈하지 않으면서 상대방만 잘잘못을 탓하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자기 스스로가 마음 상태가 차단되어 있는 것조차를 잘 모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상처와 고통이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니까 자기 스스로가 이런 변화 변동에 대해서 뭘 어떻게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지금 현재 <laughs> 잘 모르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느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두 분이서 재회를 할 수 있는지 보니까 그래도 친구처럼 예전같이 같이 서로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고 카드는 그렇게 나왔는데요.
서로 만나서 감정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서로를 위로를 해주고 싶고 서로 마음도 이렇게 조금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제는 조금 생겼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밥 먹고 즐기면서 상대를 위로를 해주면서 다시 만나게 된다면 행복하게 지내고 싶고 잘 해주고 싶고 재밌게 놀고 싶은 마음이 아주 큰 듯합니다. 좀 더 잘해주지 못해서 조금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앞으로 잘 해줘서 상대방의 마음에 행복한 마음을 해주겠다라고 지금 마음을 다짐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쉬면서 고요한 가운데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니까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좀 더 잘해줬으면 하는 그런 어떤 마음속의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만나면 가족처럼 사랑을 잘 해주어야겠다라고 지금 마음이 새로 변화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도 서로 위로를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시 재회할 수 있는 상황으로 살짝 보여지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동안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또 다른 상처를 받을까 봐 너무 걱정을 많이 하는데 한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믿어보는 것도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한테 서로 마음을 상처 주지 않고 서로를 마음의 치유를 좀 해준다면 서로가 노력을 해주면 참 좋겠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크게 욕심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평소와 같이 똑같이 마음을 아껴주는 마음을 서로가 낸다면 또 한 번의 기회는 한 번은 있겠다라고 지금 합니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말고 기회를 한 번 정도 주게 되면 자연스러운 만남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겠다고 하니까 한 번의 기회는 있다고 생각을 본인이 만나고 싶다고 생각을 한다면 마음을 오픈해서 한 번쯤은 만나서 일상생활을 자연스럽게 한번 가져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지금 봅니다. 다음 3번 카드를 펼쳐볼게요. 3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두 분이서 진짜로 헤어진 이유가 무엇인가 하고 살펴보니까 두 분이서 서로 처음에는 많이 사랑을 했었고 좋아하는 마음도 컸었는데 생각하는 방향이나 서로에 대한 생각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었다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돈도 있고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자신감도 넘치시는 그런 분인데요. 항상 바쁘고 조화롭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되는데 이분은 자기 주장이 또 강하게 밀어붙일 때는 너무 강하게 자신감 있게 밀어붙이니까 서로에 대한 생각의 차이로 서로 마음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은 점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서로에 대한 생각 차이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은 차이로 현실적으로 지금 계산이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조금은 부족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너무 과한 집착을 통해서 잘못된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어서 순수하고 진실된 것이 아니라 지나친 간섭과 자기만의 과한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보이지 않게 뭔가를 숨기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져서 서로에 대한 생각의 견해 차이가 조금 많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그 견해 차이로 인해서 헤어진 상황이 원인이었던 것 같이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그 사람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나 지금 보니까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 있으면서 또 새로운 일을 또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또 계획을 세우는 모습으로 보여지긴 보여지는데 사랑했던 사람도 있지만 또 새로운 사람을 다시 만나야 되나 하고 지금 생각만 하고 있는데 행동으로는 움직이지 못한 채 이 생각 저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 자체를 스스로가 또 받아들이려고 애를 쓰고 있고 감정적으로 자기 자신의 내면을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위로를 하고 또 정신적으로 편안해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서로 뭐 이별을 했으니까 자유롭게 마음을 벗어나고 안간힘을 쓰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의 자유를 위해서 마음 되는 흘러가는 곳으로 편안하게 날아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든 것이 하늘의 진리이거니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마음을 이제 스스로가 굉장히 고독하게 먹고 자기 스스로가 아주 냉정하게 지금 마음을 먹고 자기 관리를 잘해서 현실적으로 좀 더 냉정하게 판단을 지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이성적으로 마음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게 희망을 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두 분이서 재회를 할 수 있는지 카드를 보니까 이분은 다른 사람을 만나서 뭐 어떻게 해볼까라고 또 생각을 했지만 그 생각 자체가 잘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자기 스스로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또 다시 미련이 남아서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은 그런 일들이 앞으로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잊고 싶어도 잊혀지지 않기 때문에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강력하게 있겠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세월이 조금 지나게 돼야지만 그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참다가 인내심을 갖고 나중에 견뎌보고 견뎌보다가 끝끝내는 나중엔 다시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지금 금방은 아니더라도 다시 만나는 인연이 조금 후에 이루어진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있음으로 인해서 상대방한테 위로를 받고 싶고 그동안에 보고 싶었던 그런 마음을 많이 참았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마음을 위로받고 힐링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보여지니까 새로운 기회가 금방은 아니더라도 시간이 조금 흐르게 되면 조금은 기다리게 되면 만날 수 있는 재회운이 성립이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속에 있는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나쁜 생각 하지 말고 마음에 대한 또 상처도 있는 그런 부분, 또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어떤 생각. 그래서 서로에 대한 상처 주는 말을 또 서로 하지 말고 조금은 마음에 여유를 갖고 기다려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너무 신경을 써서 마음조차 자기 스스로가 잘 모를 때도 있는데요. 한 생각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은 시야를 넓게 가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시야가 이렇게 넓어지지 않는데 마음의 풍요로움을 좀 쌓다 보면 마음의 문도 많이 열릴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내면을 잘 관찰을 해보면 자기 자신이 흔들리는 마음이 없이 나중에는 기다리다 보면 만나서 서로 위로를 해주고 상처로 보듬어 주어서 위로를 해주게 된다면 어떠한 이야기를 듣더라도 이제는 내면이 흔들리지 않고 상대방과 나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서 스스로가 판단을 잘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명한 생각을 다시 만나서 재회를 할 수 있도록 기다려본다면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마음 내려놓고 자기 관리를 잘 하고 속 시끄러운 생각을 다 내려놓고 기다리기만 한다면 언젠가는 재회를 한번 하겠다라고 지금 카드에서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4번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펼쳐보았는데요. 4번 카드를 뽑으신 분의 진짜 두 분이 헤어진 이유를 살펴보니까 너무 바빠서 만나주기도 힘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었다. 기다리는 것 자체가 힘들었다라고 합니다. 이분은 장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서 자기만의 기술도 있고 생활하는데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일에 파묻혀서 일중독에만 빠져서 살다 보니까 만나가지고 데이트할 시간조차를 내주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여지다 보니까 상대방이 많이 힘들었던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일에 대해서 너무 정열을 가지고 자기 자신의 재주와 기술을 인정을 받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새로운 일을 또 만들어내고 창조하고 쉬지 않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어떤 다른 시간을 낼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안 되니까 감수성도 또 민감한 부분도 있고 자기만의 어떤 능력만 인정을 받으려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현실적으로 굉장히 돈만 계산을 하고 다른 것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일, 돈 이쪽으로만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감성을 주고받기에는 너무 현실적으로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떤 소외된 그런 마음을 가져서 상대방을 돌보지 않는 상태라서 지금은 그 부분이 아마 헤어진 이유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사람은 이 상황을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 지금 보니까 마음속에 굉장히 예뻤었다, 정말로 아름다운 여성이었었고 괜찮은 여자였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제 와서 헤어지고 나니까 굉장히 엄청 많은 후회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자기 스스로가 자책도 하고 있고 내가 왜 그랬을까? 자기 스스로 또 반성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분은 아주 집장만을 다 해놓고 그래서 여자를 데리고 와서 굉장히 좋은 집에서 가정생활을 행복하게 하려고 일을 더욱더 열심히 했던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 부분이 잘못됐다고 생각이 이제 와서 조금은 스스로가 죄책감을 좀 가지고 있고 과거의 잘못을 아, 내가 조금은 뉘우쳐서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분은 자기 신념이 워낙 확고하다 보니까 상대방의 진실된 마음을 잘 모르기 때문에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이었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스스로가 반성을 하고 풍요롭게 안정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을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서 재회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니까 이렇게 웨딩 카드가 나온 것을 보니까 안정된 상황이 오게 되면 결혼까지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또 축하받을 일도 있다고 하니까 두 분이 앞으로 재회를 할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행복한 가정을 꾸미고 싶고 사업적으로도 잘 돼서 빨리 안정된 결혼 생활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 보니까 한 번은 만나서 이제는 노력을 잘 해보겠다라고 서로 또 약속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한 번은 믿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떤 장애가 좀 있더라도 어려움을 겪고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변화가 앞으로도 많이 있으리라고 보고 또 새로운 변화가 오게 되고 또 노력을 하다 보면 긍정적인 변화가 새로운 어떤 시너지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짙은 갈색도 있기 때문에 이분은 나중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이 되고 현실적으로도 물질적에 대한 굉장히 강한 욕구가 있어서 자기만의 소신이 뚜렷해서 자기만의 꿈꾸고 있는 어떤 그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있기 때문에 먹고 사는 데는 큰 지장 없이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상대방이 만일에 연락이 오게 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다시 한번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합니다. 마음으로는 모든 것이 다 만족은 안 되지만 상대방이 하는 모습과 행동을 좀 더 지켜보면서 판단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과거에 대한 어떤 생각과 이 사람에 대해서 또 집착을 하게 된다면 많은 또 고민도 하게 되는데 집착보다는 오히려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기 자신을 또 이렇게 생각에 전환을 하게 된다면 근심 걱정은 소멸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지켜봐 주는 것도 괜찮고 다시 만일 사귀자 하고 연락이 오게 된다면 만나서 감정적인 이야기를 좀 더 충분하게 이야기를 해서 서로 원만하게 해결이 된다면 상대방한테 좀 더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그런 어떤 바램을 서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자년 8월 달에 재회운을 뽑아보고 제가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헤어지신 분들은 재회를 원한다면 자기 자신의 조금 양보를 하고 상대방한테 서로의 마음을 이해를 해주게 된다면 다시 만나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하고 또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재미로만 봐주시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빠빠이.